아랍 무슬림을 위한 사역을 하고 계신 김동문 사역자가 쓴 오감으로 성경 읽기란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저자는 책을 통해 성경을 지각뿐 아니라 오감으로 느끼고 경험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책 내용 중 가나의 혼인잔치를 하인들, 즉 종의 관점에서 재구성한 글을 나누기 원합니다. 가나의 한 집에 혼인잔치가 벌어집니다. 그 집에는 유대인들이 정결 예식에 사용하는 돌 항아리가 6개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항아리들은 모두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들에 물을 채우라고 시키십니다. 그 항아리는 물이 두세 동이 들어갈 용량이었다고 하니 적게는 75리터에서 많게는 110리터 정도 들어갈 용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돌 항아리가 6개 있었으니 이 항아리들에 물을 채우려면 적어도 적게는 450리터에서 660리터의 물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 잔치가 적어도 수백 명이 참석한 규모였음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돌 항아리 자체도 무거웠겠지만 자그만치 110리터의 물이 가득 담긴 항아리는 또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혼자서는 절대 들 수 없어 서너 명이 함께 들어서 연회장으로 옮겼을 것입니다. 그렇게 낑낑대며 항아리를 옮기는 와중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코로 킁킁거리다 뭔가 이상해서 눈길을 돌려보니 물 색깔이 보랏빛으로 변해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궁금함에 손가락에 그 포도주를 찍어 혀끝에 조심스럽게 갖다 대었을 것입니다. 입안 가득히 퍼지는 포도주의 맛에 경악을 금치 못했을 것입니다. 두렵기도 하고 놀라기도 하고 온몸에 털이 서는 것 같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포도주는 로마 시민들에게조차 귀한 음료였습니다. 그렇게 변화된 포도주의 양이 660리터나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대할 때 우리는 하인들의 순종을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주인의 엉뚱한 명령에도 순종하는 하인들의 믿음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인들에게는 불순종할 권리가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순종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주어진 임무를 다했을 뿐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 기적이 다른 누구도 아닌 내일이 없이 일상을 살아가던 하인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졌다는 사실입니다. 당시에도 기적이나 축복은 가진 자들의 몫이었습니다. 잔치집에서도 하인들은 잔치에 동참하고 잔치를 즐길 수 있는 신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잔치집의 최대 비밀을 간직하게 되는 기쁨을 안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일상의 대부분도 누리는 기쁨과 무관하게 수행하며 살아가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과 신앙 여정에도 물떠온 하인들처럼 남들에게 비밀로 하고 싶을 정도의 짜릿한 감동의 순간들이 넘치시길 바랍니다.